아이고 맞네 우리 밥도.
안녕. 아니야, 근데 이제 갈 시간인데. 아니야.
가 쟤는 6시 반에 먹.
배고팠죠.
나 비가 한 번씩 그렇게 많이씩, 아니, 제발 짧게 많이 오는 게 은근인데.
이따 실외 실내견에서, 아니 실외 실내 화장실에서.
이 정도가 너무 그것도 너무 잘 어울리고 막.
응, 귀엽다. 이리 와.
그래, 잘하고 나면 이것도 줄게.
돌아, 이리 와. 응, 이리 와. 간식 내려.
오, 일로 가자 저기.
역시 강아지의 분부를 다 하고 있어. 왜 어떻게 하고 싶은데? 돌돌아. 어떻게 할 거야? 갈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귀여워.
그래.
물? 주무시나 봐.
선생님.
돌돌아 가자.
선생님.
이거 봐, 또 많이 오잖아. 간식은 없어요. 하세요.
여기 잘해.
그렇지. 받아주고.
네요. 돌돌아 왼쪽에. On your left.
오케이. 왜 네가 갇혀 있어? 어머, 거기서 쉴 거야? 얘 좋아해.
어, 그래?
진짜 웃긴다.
어.
화장실 옆이 좋아? 너한테 너무 작지 않니, 호스야? 음, 물 줄게, 물 줄게. 아, 조금만 걸어.
나 차가 지나.
안녕하세요.
아, 비 오는데 잘 지냈어?
어, 와.
와, 너무 잘했다.
얘기. 여기만 닦을게, 언니가.
너무 잘했다.
가. 응.
할머니.
멋지다. 돌돌아, 이리 와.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너무 잘했다. 응?
I like it, yeah, yeah, yeah. I'm running away, yeah, yeah. 콩밭 쪽에서만 걸어.
시원해.
왜냐면
올라가서.
해봐 가보지 뭐. 아니 괜찮을 것 같아 우리.
응. 왠지 저 예쁠 것 같아. 오늘 저 하늘을 봐.
예쁘다. 엄청 백일은 어쩜 이렇게 많이 지나갔지?
와, 돌돌아. 너무 예쁘다. 이쪽으로 와봐. 아, 예뻐. 선풍기 세팅 됐나요?
네.
예. 짝꿍, 짝꿍, 짝꿍.
맞아, 맞아.
우리 애기.
그러자.
돌돌 이리 와. 하고 택배만 넣어놓고. 아, 저거 타고 가.
네. 타고 가도 저것도 뺏기.
이리 와.
이렇게 놓을까? 그래. 아이고 좀 더 올라가세요.
좀 더 올라가.
좀 더.
어.
좀 더. 나 너무 부러워. 어디?
저기!
어! 오!
Hi! 걔가 이렇게 귀엽게.
나 너무 내가 하고 싶었어. 아, 귀여워.
아.
그렇지 않았으면 아마 되게
돌돌 어디가?
못 찾아왔니? 찍을까요?
좋아요.
돌돌이.
아이, 예뻐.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laughs> 언니 봐야지.
응.
아이고, 예뻐. 우리 강아지.
되게 선생님 너무 잘한다. 완벽해서 너무 다행이다.
언니 예뻐. 언니랑 박수 언니랑 이제 사랑에 빠졌어.
응. 응.
아니, 나랑 한 번 더 산책도 가지고.
응, 그럼.
선배 언니는 안 가죠. 가자, 이제 박수 언니도 가잖아.
아, 가자.
아이, 맨날 난 되게 치사하다 생각했어.
애기도. 왜?
진짜 여러 번 나온 것 같은데?
짠! 짜자자잔.
돌돌아.
선생님!
선생님! 내셔널 데킬라 데이래, 돌돌아.
그래야 되겠다.
피곤스.
돌돌아 짱이다, 그지? 연예인 같이. 돌돌아, 영광이다.
귀여워라. 매미 있나봐. 떨어지지 마라. 나한테 떨어지지 마.
아, 나한테 물렸어, 얘가.
왜? 모기? 아우, 진짜. 돌돌아, 오늘은 내셔널 데킬라 데이래. 걸을래, 조금?
여기 앞에만 좀 걷다가 그러면.
그럴까? 그래. 약간 쉬면서 기다릴게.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laughs> 사도의 사도.
너는 강아지지?
그러네.
그래.
애기씨. 애기씨 귀엽다.
이거 봐.